아, 너무 좋습니다. 예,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고요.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찬양 멤버들, 또 오케스트라 팀들, 그리고 우리 밴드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우리 이 시간에는 좀 몇 분 우리 좀 recognize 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핸드벨 콰이어 팀, 우리 맨 처음에 우리 순서를 가졌는데요. 우리 핸드벨 콰이어 팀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우리 멤버들이 우리 찬양팀 속에 다 있어요. 대표해서 우리 지휘자 되시는 우리 김형석 집사님, 지휘자님 한번 큰 박수로 한번 격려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우리 크리스마스 칸타타를 위해서 또 수고한 분들이 좀 많아요. 우리 특히 우리 방송팀들 뒤에 저기 보이지 않는 분들인데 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못하면 또 야단을 또 많이 맞는 자리예요. 제 자리가. 한번 격려하십시다. 말씀하시고. 그리고 we have three guest players. Would you please stand up? And then we want to encourage you. 예, 우리 세 분 오셨습니다. 큰 박수. 예, 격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콰이어 팀이 3개월에 걸쳐서 연습을 했어요. 매주일마다 연습을 했는데 우리 많은 분들이 식사로 헌신하셨습니다. 부엌에서도 열심히 이제 식사 준비를 해서 대접을 해드리고 또 식사 준비로 책임을 지셔서 또 이렇게 대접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우리 여기 주문이 나와 있는데 우리 그분들 우리 생각하면서 한번 감사를 표하십시다. 감사합니다. 예, 제가 다 하려고 했는데 우리 권사님이 오수경 집사님 빠지면 안 된다고 이름을 적어서 저한테 줬어요. 예, 우리 마리수경 우리 오수경 집사님, 예, 감사합니다.
예. 제가 또 빠진 분 없었어요? 우리 마지막 우리 지휘자님이시죠? 예, 우리 딴 거 다 잊어버리고 지휘자님은 제가 안 잊습니다. 예, 우리 지휘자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큰 박수로 감사하겠습니다.